교육에 관한 질문입니다. 제가 사실 그런 교육 쪽이나 이런 세미나, 강연 이런 쪽으로는 잘 알지 못하는 것도 있고요. 또 요즘 트레이너들이 워낙 교육열이 강하잖아요.
네.
그래서 많은 트레이너들이 이 교육, 저 교육 정말 많이 들으러 다니는 걸로 아는데, 이제 우리가 그래도 십 년 이상 된 트레이너로서 후배 트레이너들이나 동료 트레이너들에게 교육에 대한 소개와 조금 추천, 그리고 꼭 해야 하는 것들, 이런 부분들을 같이 얘기를 나눠보고 또 저희도 피드백을 받고 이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는데요.
네.
교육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교육은 뭐 여러 여러 교육이 있죠. 뭐 트레이닝 관련 뭐 교육도 있고, 그다음에 뭐, 뭐 마케팅 관련 뭐 교육도 있고, 세일즈 관련된 교육들도 있고, 너무 다양한 분야들이 많아서, 근데 그런 것들은 내가 이제 모자란 부분들은 또 반드시 또 채워 나가는 데 있어서 필요한 부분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 년 차 때까지는 진짜 많이 세미나 다니면서 교육 듣고, 이제 우리나라에서 뭐 처음 열린다 하면은 제일 먼저 들어야 되고, 약간 좀 그러면서 많이 팔로우를 하면서 다녔거든요. 근데 그런 것들이 되게 도움이 많이 되기는 했어요.
음.
뭔가 내가 남들은 모르는 비기를 갖고 있다.
그치.
약간 이런 생각이 되게 많이 들긴 했는데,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다 그러한 어떤 그 교육 내용들은 진짜, 진짜 베이직한 것들 있잖아요.
맞아요.
기본적인 것들을 기반으로 한, 어, 것에 이제 강사님들만의 어떤 경험이나 경력들을 살려서 하는, 어, 교육들이 되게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스스로 공부를 한번 해보고, 그 다음에 책을 보면서 한번 공부를 해보고, 그 다음 현장에서 내가 그걸 적용을 할 때 어떤 부분들이 어려운지, 어, 어떤 게 나한테 필요한지를 좀 파악하고 이제 교육을 찾아 나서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음. 많이 듣는 교육. 나한테 정말 이게 필요한지 아닌지는 누구도 모르는 거잖아요. 내가 해보기 전까지는.
네.
근데 이런 과정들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는 게 생략이 많이 되고, 요즘에는 좀 유명하다 싶은 또 자격증이 나오는 이런 교육이다 하면 일단 듣고 보는 것 같아요.
그것도 나쁘진 않아요. 뭐 교육적인 목적도 있겠지만은 교육 자체도 하나의 비즈니스가 되는 이제 세상이다 이다 보니까 이제 너무나 많은 교육들이 있고 그것들을 내가 다 팔로우하면서 비용을 쓴다라는 거는 사실 되게 비효율적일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은 들어요.
트렌드죠. 맞아요. 음. 그러면 오, 육 년 차 아까 얘기를 해주셨는데 그때 송재영 선생님께서 많이 들었던 교육은 무엇이 있을까요?
저는 일단은 트레이닝 관련된 교육들을 되게 많이 들었었던 것 같아요. 뭐 요즘에는 너무 이제 다 뭐 알려져 있는 뭐 에프엠에스 같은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엔에이에스엠이나 뭐 이런 거는 한국 들어오기 전에 외국어로 미국 사이트에서 이렇게 시험 보는 게 있었거든요.
네. 아, 저 기억나요.
네, 뭐 그런, 그런 걸로 이제 먼저 한번 공부를 해보기도 하고, 그 다음에 뭐 디엔에스나 뭐 에프알씨 뭐 이제 요즘에 또 유행하는 것들이 있더라고요.
음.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좀 빨리 받아들이고 적용을 해보려고 했었던 것 같아요. 트레이닝 관련된 교육들을 좀 많이 들었었던 것 같습니다.
방금 나열해주신 그런 교육들이 우리가 직접 트레이닝을 할 때 쓸 수 있는 기술들과 측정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관련한 내용들이죠.
네, 맞습니다. 네, 네.
네. 그 이후에 다른 파트로 교육을 들었다면 또 어떤 게 있을까요?
대학원에 들어오면서 그 학문을 아니면 내가 가- 관심 있는 주제들을 어떻게 탐구해야지 이제 생각을 했을 때 이제 필요한 것들이 있더라고요. 뭐 기본적인 통계 지식이라든지 아니면 연구 방법들, 뭐 그런 거 관련된 이제, 이제 기사 자격증 공부도 좀, 좀 하고, 사람들을 대하는 거고 내 서비스 자체를 이제 팔려면 경영학적인 어떤 부분들이 좀 필요하겠다 싶어서 뭐 씨에스 관련된 자격증이라든지 그 학점은행제로 저는 경영학도 다시 이제 학사를 취득을 했거든요.
어. 음. 어, 네. 네.
그러면서 이제 또 비슷, 이제 필요한 공부들을 했던 것 같습니다.
조금 저는 생소한 부분들이 통계와 조사 방법, 연구 방법 등에 대한 공부는 사실상 트레이너들한테도 혹시 필요할까요?
아, 너무 많이 필요하죠.
어, 어떤 이유에서?
너무 많이 필요하죠. 요즘에는 저도 이제 요즘엔 교육을 많이 소비를 하지 않다 보니까 요즘 트렌드는 잘 모르지만 어, 근거 기반의 이제 교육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은데 내가 관심 있어 하는 주제를 탐구하는 방법론적인 접근도 분명히 있고 그것들에 대해서 이제 종합적으로 근거의 수준을 이제 높여서 하는 연구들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기본적으로 연구 설계 같은 것들은 좀 공부를 해놓고 어떤 이제 페이퍼들을 탐색을 하는, 어, 서치하는 기술들은 트레이너들이 배워놓으면은 어, 저만큼 시간을 할애하지 않아도 <laughs> 원하는 정보를 또 소비할 수 있지 않을까?
음.
내가, 내가 궁금한 것들은 내가 찾아서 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들고요. 그 다음에 중요한 거는 우리는 계속 회원들이랑 마주하잖아요.
그쵸.
그 회원들이랑 마주할 때, 어, 기록하잖아요. 그렇죠? 어, 그러면 기록한 것들 자체도 나만의 데이터가 되는 거기 때문에 거기서 얻을 수 있는 인사이트가 되게 많아요.
맞아요.
저는 이제 경영학 공부하고 그 다음에 어, 관련된 통계 관련된 공부를 조금씩 하면서 이제 나중에 그런 게 보이더라고요. 그러니까 나는 어떠한 사람들이 많이 소비하는가에 대해서 사님이 얘기해 준 것처럼 회원들에 대한 데이터베이스를 많이 만들어보고 그 다음에 회원님들이 재등록하는 어떤 주기라든지 뭐 그 다음에 어떤 성향이라든지 그런 것들을 좀 파악을 해서 현장에서 적용을 해서 팀원들이랑 같이 얘기를 할 때 사용을 해보니까 안, 안 내도 되는 화는 안 낼 수 있더라고요.
음. 와, <laughs> 이해가 되는 부분들이.
<laughs> 그러니까 이제 감성적으로 야, 야, 너 왜 재등록 못했어? 뭐 이런 거라든지 너 왜 회원님들을 그렇게 지도해?
음.
뭐 이제 그렇게 감성적으로 대하는 게 아니라 아, 이, 이 회원님은 이런 패턴들이 있구나. 아니면은 아, 우리 센터는 좀 이런 흐름이라는 게 존재하는구나. 그리고 타 센터 대비해서는 또 어떤 강점이 있고 뭐 어떤 수치적으로는 그래도 충분히 잘 해나가고 있구나. 그런 이제 의사결정들을 할 수 있는 것 같더라고요.
어.
그런 부분들이 실제로 실무를 하는데도 도움이 많이 됐었고 어떻게 이제, 이제 회원님들을 측정하고 이제 관리를 하지? 어, 그런 부분에 있어서도 좀 많은 도움이 됐었던 것 같습니다.
이런 부분들이 중요하게 작용하는 데는 그 통계와 연구 방법, 어떻게 보면 우리랑 상관없는 일이라고 생각할 수 있잖아요.
네네.
근데 말씀해 주신 대로 어, 맹목적으로 재등록이 안 나오는 이유에 대해서 고민한다기보다 또 이 창업을 하신다면 내가 맹목적으로 그냥 여기가 좋아 보이니까 하는 게 아니라 확실한 근거를 갖고 또 수치를 갖고 명분을 얻는다는 얘기잖아요.
맞아요. 네네.
사업을 지탱하던 내 회원님들을 지탱하던 이게 명확한 인사이트가 될 것 같아요.
맞아요. 저희 이제 제가 피티샵에서 저희 팀원들 모시고 같이 일을 할 때 데이터를 이렇게 분석을 해보면 그 어떠한 회원님들이 이제 나의 충성 고객이신지 나를 지속적으로 소비하시는지를 이제 볼 수 있거든요.
네. 음.
우리가 처음에 어, 수업을 시작을 하면은 재등록률을 그 백 퍼센트라고 가정을 하는 거예요.
네.
그러면서 이제 회원이 늠에 따라서 그 재등록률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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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줄어드는 거거든요.
그렇죠.
그러다 보면은 그런 평탄해지는 시점이 있어요. 떨어지다가 완만해지고 평균과 가깝게 내 회원의 수준이 유지가 되는 구간들이 나와요.
음.
그럼 이제 그때 남아있는 회원들, 이제 그, 그 데이터들 안에서도 안정적으로 이렇게 쭉 가는 회원님들이 있고, 그 위에서 어, 왔다 갔다 이제 내 서비스를 금방 소비하고 가시는 분들에 대한 수치들이 나올 수 있거든요.
그렇죠.
그럼 이제 그 밑에 있는 분들이 나를 지속적으로 소비해 주시는 분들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나를 소비하는 분들은 어떤 분들이고 내 팀원이 소비하는 분들은 어떤 분들이지? 이제 그거를 보니까 아, 서로 어, 하나의 팀으로 다양한 회원들을 커버를 할 수 있구나. 약간 이제 그런 의사결정을 할 수 있었던 어, 일화가 있어요.
음.
그래서 저희 대표님한테도 아, 이분한테는 이러한 성향의 회원님들이 더 중요한 것 같습니다. 이게 우리가 감으로 아는 것들을 이제 데이터를 풀어냈을 때는 또, 어, 더 많이 신뢰를 하고 이제 대표님도 더 많이 지지를 해주셨던 것 같아요.
음. 어.
네.
결국엔 그런 근거가 확실히 존재하는 통계나 이런 연구를 통해서 이제 센터를 지탱하고 또 회원님들의 성향과 색깔들을 구분해서 올바르게 또 배정을 하고 배정된 트레이닝이 좋은 결과를 가져올 수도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렇죠.
네. 이런 내용들이 약간 이런 데서도 나타나는 것 같아요. 예를 들면 센터마다 색깔이 다 다르잖아요.
다 달라요. 네.
네. 어떤 센터에는 여성 회원님이 엄청나게 많을 수도 있고, 어떤 곳은 연령층이 확 높을 수도 있고, 또 직업군 따라 다를 수도 있고, 마케팅적 접근도 필요하다는 얘기잖아요.
네네. 네네. 그렇죠.
네.
그러니까 암만 내가 정보를 많이 알고 전달을 해줄 수 있는 능력을 갖고 있어도 그런 걸 소비를 해주는 그 환경 안에서 내가 그거를 팔아야지.
네. 그렇죠.
그렇지 않으면은 사실은 또 맨땅에 헤딩하는 꼴이 되는 거거든요.
음.
그러니까 비효율적일 수 있는 거죠. 그런 부분들.
그렇죠. 어떻게 보면 정말 더운 동남아에서 핫팩을 파는 것과 또 비슷한 상황으로 이어질 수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네. 네네. 경영이나 서비스를 운영하는데도 마찬 그렇고, 그 다음에 내가 진짜 트레이닝을 했을 때 이게 정말 효과가 있는지 없는지를 판단을 할 때에도 데이터적인 접근을 할 수 있다고 봐요.
음.
그리고 연구보다 현장이 훨씬 빠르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어떤 연구가 나한테, 나의 케이스에 완전하게 핏한 경우도 굉장히 드물기 때문에 어, 항상 현장에서 얻는 그 인사이트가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생각은 하지만, 그것들을 가지고 누군가한테 어떤 설득을 하거나 소통을 할 때에는 어, 숫자로 얘기하는 게 굉장히 어, 신뢰를 높이는 데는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보통 우리가 트레, 회원님들을 모객을 하거나 혹은 창업을 해서 위치 선정을 하거나 이럴 때, 아, 거기는 사람이 많이 보여. 거긴 지하철 옆이야. 거기는 사람들이 많이 다니니까 많이 올 거야. 보통 이렇게 판단을 하잖아요.
네네.
그런 것보다는 많은 정보와 더불어서 이런 연구 방법들을 통해 좀 조사를 하는 게 조금 더 정확하게 이왕이면 돌다리도 두드려 볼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겠네요.
그럼요. 그럼요.
음.
내 시간이랑 자원은 항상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음, 그래도 네, 최소한의 검증은 할 수 있지 않을까.
음.
그게 전부는 아니지만 네, 검증을 할 수 있는 하나의 수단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음. 트레이닝 말고도 우리가 습득해야 될 것들이 많은 것 같아요.
정말 많아요.
네. 씨에스 교육을 받았다고 했는데 저도 굉장히 공감하는 편이거든요.
네네. 네네.
보통 회원님들을 응대하고 좀 운영하는 데 있어서 서비스 마인드를 갖고 이런 내용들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보기는 해요.
너무 중요합니다.
네, 회원님들과 우리를 좀 더 가까이 이질감 없게끔 섞일 수 있게끔 만들어준다고 생각을 하고, 저는 스피치에 관한 좀 교육도 선생님들이 많이 들으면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는 편입니다.
음. 네, 너무 이렇게 트레이닝 방법에만, 그거는 사실은 기본인 것 같고요.
네.
어, 트레이닝 방법은 기본적으로 트레이너가 이제 추구해야 되는, 그 늘 공부해야 되는 영역인 것 같고, 추가적으로 이제 나를 잘 어필하고 나를 조금 더 잘 소비하게끔 도와줄 수 있는 영역은 트레이닝 영역뿐만이 아니라 좀 뭐 마케팅이든 경영이든 인문학적인 어떤 부분이든 뭐 철학적인 부분이든 다양한 분야의 공부가 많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어, 난 말하는 능력, 이런 회화 능력, 회원님들과의 소통, 이 커뮤니케이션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네. 네. 엄청 중요합니다.
근데 사실상 말을 잘한다고 표현하는 사람들, 이 트레이너 업계에서 그런 사람들을 보면 뭔가 사람을 자꾸 꼬시고 이런 뉘앙스가 강하거든요.
네. 음.
저는 그런 개념이 아니라 이분들과 진정으로 의사소통이 가능하고 의사소통과 더불어서 이분의 말하는 진의를 좀 파악할 줄 알고 또 그 무드로 대답을 할 줄 알고 좀 이렇게 같이 결을 맞춰가는 과정이 굉장히 필요하다고 봐요.
그럼요.
굉장히 중요한 요소라고 보거든요. 그래서 이런 회화 능력, 이런 스피치에 관한 공부들도 좀 트레이너 선생님들이 많이 하면 지금보다 조금 더 나은 관계들을 유지하고 이 트레이너 생활을 하지, 하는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요즘에 건운사를 준비하는 선생님들이 굉장히 많아요.
네.
근데 건운사가 어떤 자격증이고 어떤 자격이 주어지는지에 대해 설명 한 번만 부탁드려도 될까요?
어, 건강운동관리사는 일단, 어, 의사의 처방하에 운동이 필요하다 판단된 분들에게 의사의 오더에 맞춰서 운동을 지도를 할 수 있는, 어, 자격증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영역에 대한 어떤 이슈들은 사실은 좀 아직까지는 좀 있는 편이고요. 그리고 우리가 그 자격증으로서 뭐 의료시설 외적인 공간에서 또 뭔가를 한다든지 이제 병원 내에서 일을 할 수 있는 그 영역은 사실은 미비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하지만 이제 건강운동관리사를 공부하는 그 과정이라든지 그 공부는 이제 회원님들을 어, 어떤 공간에서 지도를 하시던 필요한 내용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 이제 건강운동관리사에 대한 수요가 이 피트니스 쪽이나 체육계에서 좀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재활 쪽에서 하면 우리는 물리치료사를 먼저 떠올리잖아요.
그렇죠. 재활은 물리치료사 선생님들이 하셔야죠.
네. 그럼 물리치료사 선생님들과 이 건운사에 구분할 수 있는 차이점은 어떤 게 있을까요?
물리치료사 선생님들은 면허 자격이고요.
음.
그리고 그 준 의료인이시죠.
네.
그래서 그 병원에서 환자들을 컨택을 하고 관련된 치료를 할 수 있는, 물리적으로 할 수 있는 모든 치료들은 물리치료 선생님들이 하는 게 맞다고 보고요.
음.
이제 건강운동관리사분들은 이제 건강 증진이나 기능 개선을 목적으로 운동이 필요하신 분들께 어 이제 의사의 지시하에 운동을 할 수 있는 어떤 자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음.
건강운동관리사를 딴다고 해서 뭔가 나의 대우가 엄청나게 바뀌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음.
<laughs> 그래서 사실은 자격증이 주는 이점은 사실 그렇게 많지는 않지만 그 공부하는 과정에서 얻는 게 저는 되게 많다고, 많다고 봐요.
음.
이걸 따서 내가 뭘 해야지 이런 생각보다 어, 이거를 기반으로 이제 내가 무언가를 시작을 해야지 라고 생각을 하시는 게 약간의 차이지만은 조금은 어, 롱런 하시는 데 도움이 되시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음.
왜냐면 공부할 거는 생각보다 많거든요.
그쵸.
우리가 평상시에 접하는 그런 학문 외적인 부분들까지 같이 공부를 해야, 하셔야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이 끝까지 내가 잘 하기 위해서는 취득이 목적이 아니라 취득으로서 어떤 활동을 시작할 수 있는 기반을 다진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게 어, 동기부여에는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또 주객전도가 되면 안 되잖아요.
네네.
이런 자격증과 교육들에 대해서 우리가 얘기를 나누고 있는데 세일즈 교육에도에서도 우리가 좀 얘기할 게 있다고 봐요.
네네.
뭐 이 부분은 당연히 필요한 영역이라고 생각이 네. 들기도 하지만 어떻게 보면 약간의 오류가 있는 영역이라고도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좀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그 약간 좀 시기가 또 있었던 것 같기는 한데, 그 진짜 한 십 년 전 우리가 시작할 때쯤만 해도 그 매출에 대한 압박 같은 게 굉장히 좀 무식하게 있었던 것 같거든요.
맞아요.
그래서 진짜 단순히 숫자로만 회원님들을 보고 이제 운영을 하셨던 분들이 굉장히 많았었던 것 같은데, 요즘에는 그래도 그 세일즈 관련된 기법들을 좀 더 고도화시켜서 이렇게 우리 피트니스 현장에서 적용하려고 하시는 선생님들도 많은 것 같아요. 교육하는 컨텐츠들도 그렇고. 그래서 그냥 막연하게 그 얼마의 매출을 해야지가 아니라 어떤 상황에서 이제 아, 아, 최소한의 이런 부분들의 접근은 내가 놓치지 않을 수 있었을 텐데 하는 부분들을 보완할 수 있는 그런 어, 수단으로서 세일즈는, 어, 세일즈 교육은 필요한 것 같습니다.
음. 저한테 어떤 트레이너 선생님께서 진지하게 물어보신 적이 있어요. 트레이너가 영업을 뛰는 거에 있어서 많이 이제 피로감을 느낄 수도 있지 않느냐라고 물어보셨고, 현재 일하고 있는 곳에서는 회원님들의 자존심을 긁으라는 지도를 하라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예를 들어 재등록 시점이 다가오거나 아니면 상담을 오신 분들에게 왜 이거 비싸서 못해? 약간 이런 뉘앙스를 풍기듯이 자꾸 긁으라는 식으로 가르쳐 준다는 거예요.
음, 음, 음,
저는 그 얘기를 듣고 너무 충격받았거든요.
음.
저희가 처음 시작할 때도 약간 그런 뉘앙스가 강했던 시기긴 하잖아요.
네네, 네.
회원님들이 과연 그거 모를까요?
다 알죠.
그럼요. 이 사람들은 당연히 우리한테 등록을 권할 것이고 재등록을 유도할 것이라는 걸 선생님들이 너무 잘 아시잖아요.
네네.
그런데 그렇게 다가가는 방법에 있어서 트레이닝이나 이런 라포 형성이나 이런 관계보다도 그 순간의 말로, 그것도 말도 굉장히 공격적으로 그 방법을 가르쳐주고 지도를 한다? 저는 이런 관점에선 세일즈 교육이 과연 필요한 게 맞나?
근데 그거를 세일즈라고 할 수 있을까요? 오히려 역으로 생각을 해보면 그러한 행동들로 이제 세일즈를 좀 왜곡하는 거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좀 드는 것 같아요.
네. 어, 맞아요. 이 왜곡된 방식을 세일즈라 칭하며 후배 트레이너들, 신입 트레이너들을 가르치고 있다는 게 문제라는 겁니다. 그리고 굉장히 방법이 다양한 것 같아요. 어떻게든 유도를 하기 위해서 회원님들을 압박한다거나 음. 재등록과 등록을 유도한다는 건 저는 다른 것 같아요. 또한 센터마다 뭐 금액적인 차이는 분명히 있겠지만 회원님들 간의 금액이 다른 경우들도 있어요.
음.
왜냐?
서비스를 제공하는데, 똑같은 서비스를 제공을 하는데.
그렇죠. 그렇죠. 같은 서비스를 제공을 하는데 어떤 회원님은
음.
이렇게 해서 낮춰드리고, 어떤 분은 조금 낮춰드리면 등록할 것 같으니까 낮춰드리고, 어떤 부분은 어, 크게 민감하지 않으시니까 안 낮춰드리고, 같은 서비스를 제공하면서 이렇게 가격 차이가 있거나 그런 방식으로 운영을 하는 경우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음.
우리 피트니스 시장에는 앞으로 되게 안 좋은 영향을 많이 미칠 것 같아요. 그런 인식들이 쌓이고 모여서 결국에는 기피하고 예전부터 그랬지만 트레이너 시장이 그렇게 인식이 좋은 편은 아니잖아요.
그럼요. 네. 그런 밈들도 많고.
그렇죠. 부정적인 영향들도 많고, 뭐 쇼츠 같은 것도 보면 요즘에 이제 형편없는 트레이너들, 만나면 안 되는 트레이너 등등의 유형들이 많잖아요.
네. 네네.
좀 이런 부분들은 확실히 짚고 넘어가야 되는.
근데 뭐 저희가 짚지 않아도 이제는 숨길 수 있는 시대는 아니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걸 소비하는 분들이 계속 옳은 판단들을 하시면서 자정이 되는 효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은 해요.
그렇죠.
그러니까 음, 나만 그렇게 안 하면 되죠.
그렇죠.
<laughs> 나부터, 나부터.
오히려 기회의 창일 수도 있어요. 내가 그렇지 않는다면.
네네, 네네, 네네.
네, 재평가되는 시기가 될 수도 있고.
음, 맞습니다. 근데 세일즈는 어, 반드시 필요한 영역 중에 하나라고는 생각을 합니다.
네.
네.
근데 올바른 세일즈 교육이나 올바른 세일즈를 배우기 위해서는 어떻게 방법을 찾아야 되는지가 어려운 것 같아요.
아, 그거는 쉽지 않은 것 같아요.
네.
네, 그런 부분들은 굉장히 쉽지 않습니다.
보통 제가 세일즈에 관한 강연들이나 세미나를 봤을 때, 음, 결국엔 회원님 이꼬르 돈인 경우가 굉장히 많더라고요. 사실상 이런 접근보다는 건강한 세일즈, 그런 연구나 이런 통계나 씨에스 교육들의 좋은 교육들이 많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 순간을 모면하려고 하는 거는 사실은 그렇게 오래 갈 수는 없는 것 같고요.
음.
그런 고민들을 어떻게 내가, 내가 갖고 있는 서비스를 나를, 그 서비스를 소비하는 분들께 전달할 수 있을까? 아, 이 고민이 세일즈의 시작인 것 같아요.
음.
어떤 방법론적인 접근도 굉장히 필요한 거고, 그 나의 어떤 현상에 대해서 분석을 하는 것도 필요한 거고요.
음. 이 부분에서 제가 왜 이렇게 힘있게 얘기하냐면 아시, 너무 안타까운 부분들이 이제 갓 트레이너 꿈꾸고 시작하는 분들, 그런 분들이 그것부터 배운다는 거예요. 음. 그런 영업과 세일즈부터. 이런 세일즈와 영업을 배우고 있, 있다면 음, 올바른 씨에스 교육들을 먼저 접해 보시고 그리고 본인이 판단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이거는 본인이 몰라서 그러는 경우들이 많거든요.
네.
당연히 트레이너들이 이렇게 하니까 이러는 줄 알고 있잖아요. 일단은 자기가 추구하는 방식이 어떤 건지, 지향하는 것이 어떤 건지를 먼저 파악하고 많은 트레이너들에게 조언을 구하고 물어보기도 하고.
네, 그, 그런 고민이 좀 많이 모자란 것 같아요.
네.
그런 부분들이.
네.
네.
좀 그런 고민도 많이 해보고 방법을 찾아봤으면 좋겠어요.
코사님이 생각하시는 올바른 세일즈는 무엇입니까?
네. 너무 어려워요. 저도 이 부분에 대해서 늘 고민해요. 사실 제가 지금 운영하고 있는 코지트에서 회원님들에게 어떠한 돈 얘기도 먼저 꺼내지 않는 게 저희의 원칙이기는 해요. 사실상 회원님들에게 부담을 드리기도 싫고, 저는 저희 선생님들이 그런 얘기를 꺼낼 때마다 어려워하는 게 너무 싫은 거예요. 저희는 진솔하게 회원님들을 대하자. 진솔하게 우리가 트레이닝으로서 그리고 회원님들을 모시면서 우리가 회원님들께 안정감을 드리자. 적어도 우리랑 운동하는 게 즐거우시면 된 거다. 그러면 회원님들은 선택하실 거다. 이런 주의거든요. 이렇게 운영을 해왔을 때 사실상 문제가 된 적은 없거든요. 그리고 회원님들과 오히려 더 좋은 다른 이야기들을 많이 할 수 있는 계기가 되기도 하고요. 묵묵히 내 할 일 열심히 하자, 너무 고리타분하고 답 없는 얘기 같긴 한데요. 이렇게 계속 진행하고 버티다 보면 결국에는 그 믿음이라는 게 쌓여서 아까 그래프는 떨어진다고 하다가 유지된다는 선이 온다 그랬잖아요.
그렇죠. 네네. 네네.
저는 그 선이 아마 이런 구간이 빛을 발하는 구간이 아닌가 생각해요.
음, 음.
세일즈의 올바른 방법과 잘못된 방법을 논하기 전에 우리가 세일즈를 하는 건 우리라는 상품을 파는 거잖아요.
네.
그럼 내 상품이 좋은 상품이다라는 걸 알리기 위해서 부단히 공부하고 노력하고 또 회원님들에게 선보이는 게 먼저인 것 같아요.
그렇죠.
존버란 말이 있잖아요. 저는 그냥, 저는 굉장히 맷집이 좋은 편이에요.
네. 꾸준하게 가볍게 가시잖아요.
네, 아, 그죠. 회원님들이 저를 한없이 가볍게 봐요.
네. 네네.
어떤 분은 저한테 디엠 보내서 이러셨어요. 입만 잘 터는 관장이라고 표현하셨어요. 어, 근데 그렇게 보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꾸준하게 잘 털잖아요. 아니, 꾸준하게 털잖아요.
네, 아, 전 좋, 그럼요.
네.
전 좋아요.
꾸준하게 중요합니다.
가벼워 보이는 것도 좋고.
음.
근데 저는 잘했다고 생각하는 건 말씀해 주신 대로 저는 늘 일관성 있게 갔다는 거예요.
네.
저는 이 일관성, 그러니까 맷집이 정말 좋아서 그 맷집으로 내가 늘 같은 모습을 회원님들께 보여준다는 거, 요게 회원님들이 그래야 그나마 저한테 이쁜 점이 뭐냐 물어봤을 때 답변 주시는 내용인 것 같아요.
음.
세일즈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선생님들이 단순히 눈앞에 기교를 부리기보다는 내가 늘 같은 모습을 꾸준하게 오랫동안 보이는 것부터가 먼저라고 생각합니다.
결국에는 또 이게 나에 대한 정의가 또 필요한 거네요.
음. 객관화.
결국에는 객관화.
그렇죠. 그 객관화를 통해 나의 분석, 우리 마케팅 쪽으로 얘기하면 스왓 분석, 너무 옛날 기술인가요?
음, 네네. 아닙니다.
<laughs> 네.
지금도 유효합니다. 네.
스왓 분석부터 먼저 했으면 좋겠어요. 자기의 강점, 약점, 위기, 기회, 이 부분을 잘 파악하고 판단하고 생각한다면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생각해요.
근데 그게 되게 단순한데 혼자서 하기엔 또 굉장히 어려운 것 같아요.
네.
그런 부분들이.
그래서 많이 물어봐야죠.
네네.
그래서 저도 막 회원님들한테도 물어보고 친구들한테도 물어보고 또 나랑 수업하는 회원님들이 나를 제일 잘 알 거예요. 그런 분들과 많이 얘기하고 좀 피드백을 많이 받으면 저의 방법대로 회원님들이 자주 쓰시는 단어, 그분들이 구사하시는 화법, 말투, 그분들이 속한 직군, 그리고 그분들이 살아오신 어느 정도의 일대기, 이런 것들에 대해서 먼저 파악을 하시면 내가 굳이 이분을 유도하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이분과 오랫동안 운동이 진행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음. 그런 거 좀 잘 엮어가지고 한번 이렇게 재밌는 활동 만들어주시면 세일즈 하는데 그렇게 스트레스가 아니라 재밌는 활동으로 세일즈를 좀 습득할 수 있는 기회가 될 것 같아요.
네. 네.
한번 그런 거 한번 좀 한번 기획을 한번 해주시죠, 코사님이.
어, 제가 한번 짱구 굴려보겠습니다. <laughs> 여러분, 제가 한번 짱구 한번 굴려보겠습니다.
네, 이런, 이런 게 필요하신 분들이 또 분명히 있을 거잖아요.
어, 저 갑자기 뜨거워지기 시작했습니다, 가슴이.
네, 네. 십 년 차들도 고민하는데, 네, 이, 삼 년 차, 뭐 저년차 분들은 그런 부분, 그러한 활동을 할 수 있는 장이 굉장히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지금 문득 드는 것 같네요.
어려워요.
네.
음, 그런 장이 있으면 정말로 한 사람 한 사람 교류하고 그런 내용들을 나누다 보면 진짜 좋은 시장이 될 것 같아요.
네. 네.
네.
오늘 이렇게 교육에 대해서도 어, 송재영 선생님의 의견을 듣고 나니까 저도 되게 많은 정보를 얻은 것 같고, 또 저희 선생님들과 제 주변 트레이너들과도 얘기 나눌 게 굉장히 많아진 것 같아요. 다음에도 한번 출연해 주셔서 다음엔 다른 주제로 한번 이렇게 한번 하시는 것 같아요.
네. 한번, 네, 기회가 된다면, 네.
네. 진짜 제가 생각하는 제 주변 트레이너 중에 가장 깊이가 깊다고 생각하는 선생님이십니다. 그리고 끊임없이 지금 발전을 통해서 도전도 마다하지 않으시고요. 앞으로도 좀 그런 활동 많이 해주셔서 트레이너들의 어느 정도 지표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뭐, 제가 얼마나 도움이 될지는 <laughs> 모르겠지만, 그래도, 어, 오늘 와가지고 이렇게 횡설수설 또 많이 하면서 또 혼란스러운 모습만 보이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좀 들기는 하는데요. 조금이나마 어, 선생님들께 도움이 됐다면 그걸로도 되게 의미 있는 어, 시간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앞으로도 또 여러 갈래의 길을 가고 계신 선생님들을 소개를 좀 해주셔서 전연차 선생님들께 또 어떤 길잡이 역할을 하시는 어, 코사님이 되셨으면 합니다.
네. 제가 한번 열심히 나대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뿅!